로마서 9장 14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19절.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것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18절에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자를 긍휼히 여긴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선택에 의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흔히 어떤 사람들이 겪은 재앙을 보고 불쌍하다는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느낌도 사람의 생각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징계하여 재앙을 당한 사람을 우리의 관점에서 불쌍하다고 하면 자칫 그러한 재앙을 내리신 하나님은 불의하다고 결정되어지기 때문입니다. 큰 지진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신다고 생각합니다. 과학자들은 지각의 판이 충돌하여 지진이 발생했다고 하지만 그 지각을 움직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칼과 기근과 염병과 사나운 짐승과 지진이나 기타 천재지변으로 사람들을 징계하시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옳지 않은 일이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근본 이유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기 때문입니다. 기근으로 굶어 죽는 지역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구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우연히 일어나지 않습니다. 크든 작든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또 하나님의 결재하에 특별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특별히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예수님이 쥐고 있다고 요한계시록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이 죽고 사는 일에 있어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결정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직접 손을 들어 사람을 죽이지 않았다고 해도 어떤 죽음을 용납하셨다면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불의한 사람은 세상의 악을 보고 하나님은 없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수많은 사람이 죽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계시면 그럴 수가 없다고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어떤 자연재해는 하나님의 진노와 관계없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 속에 나타나는 지진들은 대부분 하나님의 진노의 표현으로 발생을 합니다. 요한계시록에는 말세에 엄청난 지진이 발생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사람이 살아온 이래로 이렇게 큰 지진은 없었다고 기록되는 대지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말세에는 칼과 기근과 전쟁과 각종 자연재앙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할 것이 성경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여섯째 인을 떼일 때에는 하늘에서 별이 떨어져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것입니다. 오늘날 신종플루나 지진 등도 이후 종말때에 일어날 대재앙의 하나의 징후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러한 재앙들을 보면서 이제 주님의 심판의 재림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영적인 잠에서 깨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있기를 주님 안에서 기원합니다.